있습니다. 어, 유안타증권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본부 유동원 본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간밤에 유럽 증시 낙폭이 상당히 눈에 띄고요. 또 미국에서는 은행권의 그 불법 거래 연루 의혹 이런 이슈들이 좀 눈에 띄는군요.
네. 자, 전반적으로 지금 글로벌 증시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럽 쪽에 이 코로나십구 재확산, 또 봉쇄 재도입 가능성이 나타나면서 유럽 증시의 큰 폭 하락이 일어났고요. 특히 뭐 독일 같은 경우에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또, 어, 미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계속적으로 상존하고 있고, 어, 은행권에 대한 compliance 이슈가 지금 또 불거졌었고요. 어, 여기에 이제 니콜라 대표이사인 트레드 밀튼이 사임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시장 변동성을 크게 확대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들여다보고 있는 성장주라든지 아이티 업종의 펀더멘탈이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유동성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어, 지난 오 개월 동안에 아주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일정 부분의 되돌림 구간이 나타나는 것이지 대세 하락장이 시작됐거나 뭐 큰 폭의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시장은 점차적으로 좀 회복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물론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또 당선이 되면서 법인세 인상이 일어난다면 어, 미국 증시가 뭐 당선 이후에 일 년 동안 정도를 놓고 보면 어, 시장 흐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어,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어, 결론적으로는 이 부양정책 부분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업종 중에서의 어떤 차별 선택이 필요한 그런 시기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시장의 변동성이 일어나지만 이 변동성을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증시는 어떻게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지금 어저께의 흐름을 보면은, 어, 지금 한국 증시가 원화 절상이 일어나고 이에 따라서 외국인 순매수가 일어나는 그런 수준이 나왔고요. 어, 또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두 자릿수로 하락하는, 어, 그런 모습 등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는 미국 증시의 큰 폭의 하락에 의해서 불구하고 어느 정도 견고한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만 어제는, 어, 제법 큰 폭의 하락을 보였어요. 어, 해외 시장의 변동성이 결국은 좀 코스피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어, 지금 보면 달러가 큰 폭의 이 강세가 나타나면서, 어, 원화도 이제 추가적인 절하보다는, 어, 오히려 절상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변동성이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지금 보면 원화 절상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수출주에 대한 부담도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미국 증시도 그렇고, 어, 글로벌 펀더멘탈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 어, 우리나라의 valuation을 감안을 해보면 여기서 추가적인 큰 폭의 하락보다는, 어, 쉬어가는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요. 또 우리나라도 기본적으로 성장 대표주들, 지금 주도주로 자리 잡고 있는, 어, 이차 전지라든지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바이오 산업, 언택트 비즈니스 등등에 대해서는, 어, 어느 정도 조정이 일어날 때 투자 기회를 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